다낭의 4월과 5월은 여름이 시작되는 시기로 기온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. 4월에는 기온이 27대 33도씨로, 5월에는 30대 35도씨로 올라갑니다. 이 시기는 강한 햇볕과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며 특히 낮에는 더위가 심합니다. 한국의 경우 봄은 여전히 차가운 편인데 다낭은 한국보다 더 따뜻한 기후로 열대 여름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. 그러나 저녁에는 기온이 24대 27도씨로 기온이 낮아져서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고 산책과 관광에 매우 적합합니다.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다낭은 여전히 해양 활동을 즐기기에 훌륭한 여행지입니다. 미케 해변에서 수영을 즐기거나 서핑, 패러세일링, 카약과 같은 스포츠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바나힐의 유명한 골든 브릿지와 응우행상과 같은 시원한 관광지에서 멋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5월 말에는 다낭에서 열리는 다낭 국제 불꽃놀이 축제의 화려한 불꽃과 뛰어난 예술 공연이 펼쳐지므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이벤트입니다. 4월과 5월의 높은 기온에 대비해 여행객들은 편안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충분히 준비해야 합니다. 가벼운 티셔츠, 반바지, 샌들을 챙겨 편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하세요. 햇볕을 차단하기 위해 챙이 넓은 모자, 선글라스, 자외선 차단제를 잊지 말고 준비하세요. 비록 저녁에는 조금 시원하지만 가벼운 자켓을 챙겨 낮아진 기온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. 해양 활동을 즐기고자 하는 사람은 수영복을 챙기고 예기치 않은 비를 피할 수 있도록 날씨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